자, 파이팅 갑시다. 오늘은 곡궁 시작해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오늘은 무엇 할 거냐? 바로바로 야스오가 바뀌었습니다. 야스오가 궁극기를 쓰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잖아요. 그 시전 시간을 이번에 줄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바로 한번 야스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스. 야, 아이템이 너무 조금 나왔어. 실화냐? 자, 이거는 18, 19, 20 이자 보면서 야스오템 야무지게 한번 챙겨봅시다. 세주아니만 낼게요.
안녕.
아, 진짜 왜 그래? <laughs> 아니, 아, 진짜. 아니, 전판도 그렇고 대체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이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아, 돌겠다. 진짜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리겠어. 지는 의미가 갑자기 사라졌어요. Oh, shit. 아, 이게 왜 연승이냐고 대체. 아, 야스오는 또 왜 모으고 있어. 이기고 싶다. 누나 만들자. 야, 이렇게 이자 챙기면서 연승을 달린다는 게 말도 안 되는 건데 뭐지? 야스오 복원까지 한번 야무지게 챙겨볼게요. 조금이라도 올릴 확률을 좀 높여볼까요? 이거 레벨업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이러면은 나올 확률이 오르긴 했어. 그러니까 좀 야스오를 좀 빨리 뽑아볼게요 제가. 야! <laughs> 오케이, 4연승 좋다! 야스오 너만 오면 고다. 너만 와라. 어려운 판이 될 것 같구만. 어우, 왜 이렇게 3코는 잘 뜨는데 진짜 야스오 하나는 안 뜨냐. 자, 다음 턴은 6렙이죠. 아, 이거 레벨업 한번 땡겨야겠다. 이거는 망각이랑 좀 기사 받아주고. 야스오 너만 오면 고. 혹시 다른 사람 누구 가고 있나 체크. 없어 없어. 아, 한 명은 괜찮아. 5렙 30골드 vs 6렙 40, 6렙 50골드. 야스오가 협곡으로 출장을 갔나. 왜 이렇게 여기선 나오질 않는지 모르겠네요. 어이쿠. 와, 뭐야. 야, 미포 왜 이렇게 세냐? 미포 버프 됐나? 아닌데? 뭔가 강한 듯한 느낌? 나왔다! 자, 가보죠. 얼마나 좀 괜찮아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일까? 좋아진 거 맞아, 근데? 이랬는데 안 좋은 거 아니야? 자, 사오든 받아주시고 한번 맛 좀 볼게요. 좀 센데? 자, 시전시간 봅니다.
바뀐 건가? <laughs> 잠깐만, 바뀐 건가? 어? 바뀌었지? 뭔가 엄청 짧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많이 바뀐 건가? 아, 근데 연승 깨졌어. 이게 내가 기억이 안 난다. 야스오 원래 어쨌는지. 아, 얘는 예전에는 발도를 한번 하면은 차차차차차차 하는데 이제는 차 하고 딱 깔끔하게 발도하는 느낌? 좋습니다. 연운 얼심강 not bad. 자자자자, 드디어 이제 또 달라졌죠. 그러니까 군단이 들어가면 또 공속이 빨라지잖아요. 그러면 또 야스오한테 또 상당히 야무질 것 같고요. 야스오 큰 거 온다. 기다려라. 올 거예요 아마도. 그래도 고연포가 뜨면은 좋겠죠. 그래도. <laughs> 그래도 고연포 뜨면 괜찮겠지. 좋아. 수은도 좋을 것 같아. 아니면 뭐든지 떠도 돼. 그냥 아이템만 떠주면 좋겠어 솔직히. 좀 소박해졌어. 예전에는 욕심 많던 아이였다면은 요즘은 소원이 소박해졌어요. 야소 딜 달달하죠? 확실히 좋습니다. 성능이 달달해요. 이거 돌갑옷도 괜찮아. 이걸로 메인탱 하나 가져가고 해도 돼. 1등 덱을 이겨야 된다고 치면은 고연포 각이나 뭘 봐야 되거든? 루난 별로야. 거학까진 오케이인데 거학 안 가도 야스오는 다 썰지 않을까요? 이게 기가 막혀요. 수호상 돌갑옷이. 이걸로 갈게요. 요즘 OP템인 수호상 돌갑옷은 못 참지. 야, 이걸 바꾸네. 가고일 진짜 좋아 요즘. 이거 전부 다 뒤에 배치하고 가고일 앞에 배치하면 못 뚫어요. 이게 챌린저 구간에서 난리 났어 저것 때문에. 그렇게까지 난리 나진 않았는데 난리 났다고 치죠 대충. <laughs> 눈치 챙겨. <laughs> 난리 났다고 해. 이러면 또 얘기가 다르지. 이러면 기병야스오까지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기병야스오까지 딱 든든하게 해두면은 야스오 탱킹이 달달하고요. 이러면 8렙까지 가도 되는데? 우승 바로 갑시다. 우승까지 다이렉트로 레벨업 쭉 갈게요. 여유가 있어. Reroll 안 해도 돼. Reroll 안 해도 세. 근데 기병대 이렇게 많이 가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전부 다 앞으로 달려가가지고 돌갑옷이 그렇게까지 <laughs> 크게 의미는 아닌가? 버텨라 야스오, 인내해라. 사오둠이라서 쉽게 녹진 않을 거예요. 아마 사오둠까지는 그대로 가져갈 것 같아. 아, 근데 좀 세다. 내가 돈을 좀 많이 안 썼어. 야, 그래도 야스오 일 진짜 잘하죠 지금. 이 정도면은 합격. 도장도 나쁘지 않고. 이렐리아 뭐 not bad.
아, 뭔가 이상하다? <laughs> 일단 도착했어요. 8렙은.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아, 얼심도 미리 만들자. 이거 어차피 무조건 얼심 가야돼. 도장 리신까지 거침없이 갑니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씨. 아, 이게 <laughs> 고연포 주면은 리신이 궁을 좀 이상하게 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오케이. 고정딜. 아, 근데 이렇게 패치할 거면은, 야, 진작에 야스오 패치했었으면 안 됐냐? <laughs> 아, 전에 궁극기 너무 안 걸렸었는데, 솔직히. 그거 약간 징징인가? 지금이라도 패치해준 거에 감사하라고 소년. 이게 맞나? 감사합니다. 지금이라도 패치해주신 게 감사하네요. 오케이, 렐. 차차차, 여기서부터 천천히 reroll 갈게요. 뭔가 이 애매한 느낌은 뭐지? 이건가? 뭔가 되게 이상한데? 어? 누구는 8렙 와서 35% 확률로 reroll 굴려도 야소 이성이 안 나오는데 누구는 reroll 한 번도 안 하고 야소 이성을 갖고 있네. 불합리하다. 세상 이렇게 불합리해도 되는가? 어우, 잘 버티네요. 그래도 진짜 많이 버텼다. 그렇지. 이게 기병 야스오거든요. 버프까지 됐기 때문에 이거 못 막습니다. 이거 야소 챙겨. <laughs> 야소 챙겨. 야소 이성 만들어야지. 자, 이제부터 오시킴 reroll 하면 되고요. 이거 다이애나로 바꾸면 되고, 사군단을 이게 유지하는 게 맞나? 이러면은 이렐 대신 아트 쓰는 것도 괜찮겠네요. 구원받은 자 때문에. 일단 뭐 요거를 메인 조합으로 가져가도 될 것 같긴 해. 아니면 리븐을 아트로 바꾸던지. 이제 덱 진짜 세졌거든? 저런 인피복원 직스도 너무 센데? 잠깐만. 저건 너무 센데? 잠깐만. 저거 녹이는 속도보다 내가 녹이는 속도가 빨라야 되거든? 어? 아, 야, 너무 세다. <laughs> 야, 씨. 이게 악동이 버프가 있어요. 육악동, 팔악동이 버프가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세네요. 여기 용족, 오용족. 여기도 빨리 죽여야 되긴 해. 아, 근데 이분이 빌런이 될 가능성이 진짜 높네. 오용족인데 피관리가 너무 깔끔해가지고 약간 쫄릴지도? 약하다, 근데. <laughs> 오용족 특! 딘거 없으면 조낸 약함. 그럼 보약 꼭 잘 먹었습니다. 에이, 블루 뭐야. 자자, 여기서부터 이제 reroll 천천히 가봅시다.
내 주먹에 산산조각이 될 것이오.
야스.
이렇게 난
아, 근데 이거 비에고 쓰는 거 드레이븐 쓴다고 치면 나쁘진 않은데?
아빼를 리신 대신에 쓸 필요가 있나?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걸 하는 게 나을라나? 에이! 아, 야, 이거 덧발톱 적용시킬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깝다. 아, 야소 덧발톱 적용시킬 수 있었는데 이 각을 놓치다니. 만일 지면은 이건 덧발톱 못 받은 것 때문에 진 거다. 오야, 그래도 아펠 2성이라 성능이 나쁘자. 이거 만일 그것도 보자. 아펠 3성각까지 같이 보자. 혹시 질 수 있기 때문에 그각까지 좀 같이 보면 괜찮은 것 같아. 얘 또 보험이라고 하죠. 어우, 야, 근데 생각보다 세네. 덤블 조끼 방템. 방템만 먹어. 블루는 다이애나밖에 없나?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사!
이따가 올 거야.
오케이, 아트록스. 조합은 생각보다 이쁩니다. 지금 나름 생각보다 조합 괜찮아요. 블루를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블루가 나쁜 편은 아닌데 이제 다이애나 블루 줘가지고 조금 더 궁극기 빨리 쓴다고 해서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다른 막 블루 그웬이나 그런 챔피언이랑 다르게. 그래서 굳이? 그 와중에 아펠 1 존나 잘함. <laughs> 아펠 나이스. 이런 거 말고 삼소 달라고, 삼소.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
아하. 근데 이렐이 나은 것 같다. 이거 만일 구렙 가서 비에고 추가한다고 치면은 이거 드레이븐으로 바꾸면 되긴 하거든요. 아니 뭐 지금은 굳이.
공격할 때가 왔어.
가차 on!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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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 뽑았어. 야, 이것도 필수죠. 워모그까지 들어가야 이 찬란한 그 가고일 그 템을 확실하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좋고요. 아, 참고로 패치 내역 미리 알려드리자면은 이제 볼리베어가 그 쉴드 삭제하는 능력이 삭제됐어요. 그래가지고 볼리베어 찐따 됐습니다. 참고로 여기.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세? 슬슬 야삼이 나와야 될 때가 온 건가? 야삼이 없으니 힘이 빠지네요. 아, 그냥 다이애나 이성 만들어. 아펠. 여기서 뭐 나오냐? <laughs> 뭐야 이거. 보험 든든하다. 지금 삼성각이 몇 개야? 이렇게 안 나와.
슬슬 쫄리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reroll 칠 때 다 같이 보는 게 괜찮아요. 야스오 삼성 보는 김에 겸사겸사 렐 삼성까지 같이 보면은 <laughs> 아마 괜찮을걸요? 나와주면 일단 손해는 아니야. 어차피 reroll 8렙에서 야스오 삼성 뜰 때까지 계속 쓰긴 써야 돼. 확실한 거는 좋습니다. 야스오 아주 좋아요. 아, 드레이븐 그래도 쓰자? 이별보다. 야스 아펠 삼성까지. 이 사람의 드레이븐 삼성까지. 야, 다이애나 삼성까지. <laughs> 그건 아니다. 그건 좀 아닌 듯? 아, 이게 원래 그 다같이 삼성각을 보면은 삼성이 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욕심이긴 한데 욕심 부릴까 약간 좀 고민했어. <laughs> 근데 좀 생각을 하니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야야야, 다이애나 궁 못 쓰고 죽었어. 야, 하마터면 질 뻔했다, 야. 다이애나가 궁을 못 쓰고 죽어버렸네, 변이 때문에. 그래도 뭐 이겼으면은 괜찮아요. 자, 이제 슬슬 많이 reroll 쳐야 되긴 하거든.
고독한 전투로 단련된
보험 미쳤네.
저는 날 커버하지.
삼성을 너무 많이 보는 건가 내가?
고독한 전투를 단련된
양아치인가? 어?
이건 좀
아니 <laughs> 선생님, 형이 왜 여기서 나와? 뭐야? 아니, 아, 여기가 야수 갖고 있네. 아, 어쩐지 잘 안 나오더라. 아, 이거 잘못하면 지겠는데요? 라기에는 레엘템이 너무 근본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근데 졌는데? 잠깐만. 문제는 야스오가 좋아졌는데 문제는 상대방도 야스오를 쓴다는 게 좀 큰 문제인 것 같은데? 뭐지 이건? 뭐지 얘는? 적토마인가? <laughs> 이게 챔피언이 맞긴 하지. 이야, <laughs> 보험 잘 들었다. 야, 저기 죽으면 reroll 굴릴게요. 야스오 어차피 안 나오겠네요. 야, 역시 삼성각은 많이 보는 게 맞긴 해. 렐 삼성인데 지는 게 이상하다뇨. 렐 삼성인데도 질 수도 있어요. 뭐든지 100%란 존재하지 않아. 아, 근데 또 야스오 혼자 딜한다. 이야, 뭐 볼베? 이제 보호막 삭제 없어짐. 응, 볼베가 궁 써도 아무것도 못하죠? 이런 가패치를 하다니. 이제 아무도 망령을 쓰지 않겠군. 잘 가라. 드라이븐 삼성 죽었나요, 야스오? 야스오 죽었다. 굴리자.
다이애나까지? 아펠까지? 야소? 오케이. 어이! 어이! 해가! 오케이. 아, 다이애나 까비. 야, 이거 괜찮다. 그니까 리롤 어둠의 인도자 삼성 렐, 삼성 다이애나, 삼성 야소 보는 덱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도 세네. 덱 파워가 나 좀 약할 줄 알았거든? 이게 덱 파워가 미쳤는데요? 어이구 어이구. 어차피 다음 턴이 결승전이요. 직스 삼성 들어가시고요. 덧발토까지 든든하죠? 안 나오냐? 다삼까지 안 나오냐? 다삼? 깔끔하게 가자! 다삼까지. 뭐야 이거는. <laughs> 야, 드레이븐 삼성각도 나왔었네. 아쉬워라. 그렇죠. 자, <laughs> 갑니다 님들. 뭐 이 참고로 다이애나 궁도 버프를 먹었습니다. 이게 또 모르실까봐 말씀드리자면은 다이애나 삼성딜도 버프를 먹었어요. 다이애나 궁 쓰면 다 죽을걸 이제. 궁 써봐.
펜타킬.
뭐야. 오, 역시 다이애나 궁 달달하죠. 자, 요렇게 확실히 괜찮아졌네요. <laughs> 야소가 시전 시간이 줄어드니까 이렇게 야무집니다. <laughs> 좋아요. 따봉.